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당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한 것 같이 하지 말고 믿음 안에서 힘써 전진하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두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첫째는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매일 피차 권면하라라는 것이고, 둘째는 삼천오백 년 전에 출애굽 일 세대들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의 권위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권위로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세 번째 요구 조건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데, 기도를 통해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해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그 쉬운 성경으로 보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러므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갑시다. 그곳에는 은혜가 있으며 우리는 때에 따라 우리를 도우시는 자비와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은혜가 있는 곳이 바로 기도의 장소이고, 또 때를 따라 우리를 도우시는 그러한 자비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곳이 바로 기도의 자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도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는 곳이고, 또 하나님의 자비를 받을 수 있는, 즉 때를 따라 도우시는 그런 능력을 체험할 수 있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한다면, 성도는 때를 따라 돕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시련에서 승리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기도를 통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때 그냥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나아가라라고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담대하게 나아가야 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할 때에 담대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즉 그 일에 대한 이 확신인 것이죠. 그 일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만이 그 사람은 이 담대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신이 몸이 아파서 어느 이 병원에 가서 그 병원에서 이 치료를 받고 깨끗하게 나았을 때에 나와 거의 동일한 이런 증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증인과 같이 그 병원에 대해서 이 그 병원에 대해서 이 증거할 겁니다. 왜? 내가 그 병원에서 어, 이 나았기 때문에 이 확신을 가지고 이 담대하게 그 병원에 가면 반드시 그 병은 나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어, 그 병원에 대해서 이 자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그 확신이죠. 어, 그 병원에 가면 나을 수 있다. 이런 확신이 있을 때만이 그 담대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가 은혜의 보좌 앞에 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그 신앙의 이 확신이 있을 때만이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신다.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그러한 확신이 없이 과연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만약에 기도에 대한, 기도 응답에 대한 그런 확신이 없이 기도한다. 그것은 이 중언부언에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요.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그러한 우상 앞에서 어, 요구하는 그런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즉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신앙에 대한 확신, 즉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하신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을 때만이 가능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도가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 첫째는 이 믿는 도리를 굳게 잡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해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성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라는 그러한 말씀을 십육 절에서 하고 있는데 그 이 말씀하기 전에 먼저 십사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바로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 것이다 라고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믿는 도리라라는 이 말의 의미는 그 우리의 신앙 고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다. 즉 여기에 대한 확신이 없이 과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다라는 어, 그러한 이 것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이러한 확신이 없이 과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수가 있으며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가 있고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구원받았다라는 그러한 이 확신을 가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신앙의 신앙 고백에 대한 그런 확신이 있을 때만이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는 먼저 예수님의 이 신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십사 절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세상에 출생하는 모든 사람들은 아담과 하와가 어, 진 그런 원죄를 이렇게 가지고 태어납니다.
어, 그렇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그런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나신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즉 정자와 난자가 수정을 해서 그 수정, 수정이 된, 어, 이 세포가 이 끊임없는 세포 분열을 통해서, 어, 인간의 이 몸을 이루게 되었고, 그 몸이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은 그 이런 그 남자 경험이 없는 저 이 동정녀 이 마리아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태어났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지은 그 원죄가 이 전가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다. 즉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죄가 있지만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신 분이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즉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먼저 예수님에 대한 이 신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인성에 대해서도 강조하고 있는데, 십오 절 말씀해 보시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어, 이 죽은 이 나사로의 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이게 슬퍼하는, 어, 그런 마음을 가지셨고, 또 배가 고프시고 또 피곤해서 이 폭풍을 치는 그, 그 배 위에서도 잠을 주무실 만큼 그만큼 우리와 똑같은 그러한 육신을 가지고 계셨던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겪을 수 있는 모든 고난을 우리와 똑같이 겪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에 대해서 절대로 모른 척하지 않는다. 우리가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우리의 고통을 다 아시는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이 고난과 연약함 가운데서 반드시 이 구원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바로 이 십오 절 말씀에서 예수님의 인성, 우리와 똑같은 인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인 예수님은 성도가 겪고 있는 그런 모든 고통과 시련에 대해서 무관심한다든지 냉담하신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인성을 취하셨고 우리와 똑같은 그런 삶을 살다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 말씀에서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욥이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이 가장 이 극도의 그 고난 가운데서 어, 앞으로 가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고 뒤를 돌아봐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고 좌를 쳐다봐도 우를 쳐다봐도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고통 가운데서 이렇게 울부짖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 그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은 아닌 것이죠.
너무나 고통 가운데서 그렇게 부르짖지만 욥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그렇지만 자신이 이런 고난의 이 길 가운데서 반드시 이 정금같이 되리라. 즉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고난을 허락하신 것은 하나님 앞에 이런 정금 같은 그러한 사람으로서 서기 위한 그런 가정에 불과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는 것이죠. 비록 고난 가운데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그러한 이 극도의 고난을 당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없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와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함께하고 계시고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더 고통스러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련 가운데 놓아두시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당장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시련 가운데서 건져주실 수 있지만 그때 건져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요셉을 형제들에 의해서 이 노예 상인들에게 이 팔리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비전을 보여주셨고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이 노예 상인들한테 요셉이 팔리지 않도록 아버지와 함께 서른 살까지 있다가 서른 살 되었을 때 애굽의 총리로 충분히 세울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요셉을 노예 상인에게 팔리게 하셨으며 왜 이 가정총무로서 또 이 보디발의 그 가정 가운데서 일을 하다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하셨습니까? 그리고 그 감옥 안에 있는 이런 떡관원과 술관원의 꿈을 해석해 줌으로 인해서 어? 자신이 이 해석해 준 대로 이 술관원이 이 다시 간증이 회복됐을 때 나 이제 해방됐다, 이제 억울한 누명을 벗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술관원이 다 잊어버리는 이 년간의 시간을 왜 감옥에서 더 있어야 했, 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시간이 되기 전까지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시련의 기간은 우리는 인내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시지 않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반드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면, 즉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면 절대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붙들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 기도 응답의 순간까지 반드시 붙들어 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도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기 위해서는 기도에 힘써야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를 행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만드시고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셨고 그 고난 가운데서도 건져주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하는 것이지, 사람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처럼 사람 찾아다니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방법 모든 수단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 그것은 올바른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 지식을 활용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것들을 활용하기 전에 먼저 뭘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을 가지고 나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여리고성에 있을 때 하나님 말씀 그대로 어, 그 일주일 동안 그 성을 육 일 동안은 여섯 번, 그 여섯 번 돌고, 그리고 마지막 날 이렇게 성을 돌면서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부르짖을 때 그 여리고성이 이렇게 무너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지만 그 옆에 있는 아이성, 말 그대로 조그만 그 아이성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큰 건물 앞에서는 기도했는데 그 조그만 성은 기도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큰 성도 정복했는데 그 조그만 성 정도의 아무것도 아니지. 이것이 바로 망하는 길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일을 만들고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일을 겪게 되면 내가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더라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지 이 일이 틀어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일을 행하시고 성취하시기 때문에 부르짖어야 하는 것이죠. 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자, 기도할 때에 이 복음의 비밀, 즉 하나님의 섭리의 비밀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이 번뜩이는 그런 이런 지혜가 생길 때도 있고, 기도하다 보면 죽을 것 같은데 죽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은 죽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견딜 수 있는 그런 힘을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죠. 욥이 겪은 그러한 상황이면 스스로 목숨 끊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오죽했으면 그 아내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어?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죽으라 이렇게 말을 했겠습니까? 그러한 고통 가운데서도 이 욥이 하나님께 대한 그런 원망하지 않는 것이죠. 다만 하소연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 한 일들을 생각해 볼 때에 너무나 어떻게 보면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처럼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이죠. 고통 가운데 하소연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붙들어 줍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그리고 지나고 나면 깨닫게 되는 것이죠. 내가 지금까지는 귀로만 하나님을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하나님을 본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눈으로 하나님을 본다라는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영적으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 즉 모세가 하나님과 이런 깊은 친구와 같이 교제한 것처럼 그러한 이 교제의 깊은 그러한 상황 가운데로 이 욥이 이 영적인 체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것을 욥이 하나님을 눈으로 배움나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와 동일한 말씀을 에스겔 선지자로 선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해 보시면 어, 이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서 완전히 이렇게 초토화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바벨론에 잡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말씀하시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황폐한 땅이지만 그 땅이 바로 이 에덴 동산과 같이 될 것이고 아무 사람이 없는 그곳에 성벽이 세워지고 사람들로 채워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어지는 삼십칠 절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성도들의 고난과 고통 가운데서 이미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는 이미 거기서 구원해 주셨다는 것이죠. 건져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뭘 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부르짖기를, 즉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성도만큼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사람도 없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도는 이 원자폭탄과 같은 그러한 능력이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지금 저렇게 이렇게 전쟁을 일으켜서 많은 인명들을 살상하고 있고 이 전쟁 범죄를 이렇게 저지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과 이 서방 나라들이 그 러시아를, 러시아에 미사일 한 방 쏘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핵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핵무기, 미국 다음에 많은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바로 러시아입니다. 만약에 미국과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그 핵무기를 다 사용한다면 아마 지구는 완전히 초토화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러시아 이 그 땅 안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잘못하면 핵전쟁이 일어나니까. 그러니까 이 기도라는 것은 이 핵무기와 핵폭탄과 똑같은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기 지금 마귀가 탱크를 몰고 온다고 핵무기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지금 총으로 쏘고 있는 거예요. 그것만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습니까? 기도는 탱크를 몰고 오는 이 사탄의 이 권세에 대해서 핵무기 한 방으로 깨뜨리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핵무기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것만큼 어리석은 이 성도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래도 내가 너를 이미 그 시련 가운데서 이미 건져내었다. 그래도 그 일을 이루어주기를 구하여야 할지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를 닦는 돕는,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에 기도의 장소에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다. 기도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으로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고통을 겪으셨기 때문에 나의 기도에 대해서, 내가 겪는 이런 고통에 대해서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다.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또 이러한 기도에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이죠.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그렇게 쫓겨다니는 십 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의 이 함께하심의 역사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한 어려운 일 가운데서도 항상 하나님과 기도하는 그러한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사울이 정예 이 병사들을 이끌고 쫓아다니더라도 이쪽으로 오면 저쪽으로 피하게 하시고 저쪽으로 오면 이쪽으로 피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언제 죄를 짓게 됩니까? 이제 왕이 되었고 자신의 모든 대적들이 자신 앞에 사라졌을 때, 이제 평안을 할 때에 바로 이 밧세바를 이, 그, 이, 이 성폭행하는 그런 일을 저지르게 된 것이죠. 그리고 충신인 우리아를 죽이게 되는 그런 살인죄 또한 이렇게 저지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내 삶이 편하다 할지도 편안할 때 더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왜? 고난 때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성도라면. 그렇기 때문에 생각대로 일 잘 될 때 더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 힘쓸 때에 그 은혜의 보좌 앞에, 즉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다는 신앙 고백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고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위해서 항상 기도에 힘쓰시는 우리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